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 바로 쓰는 중국어 오쓰중의 오민경입니다. 기출로 배우는 HSK 4급 쓰기 제1부분 7탄 강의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8월 시험에 쓰기 제1부분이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문제를 통해서 9월 시험은 조금은 쉬웠으면 하는 기대로 여러분께서 정확하게 분석하시고 제가 적중 관련된 이런 어휘들이 활용돼서 나올 거예요 라고 강조를 좀 많이 해드리거든요. 관련된 어휘들까지 충분히 꼭 암기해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강의를 처음 듣는 학우님들을 위해서 쓰기 제1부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4개에서 5개 주어진 제시어로 문장 배열하기, 문장 완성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다른 영역에 비해서 문항수가 쓰기 제1부분은 10문항이고요. 쓰기 제2부분은 5문항이에요. 그런데 배점이 굉장히 높아요. 쓰기 제1부분은 항상 제가 말씀해드렸지만 6점이고요. 부분 점수가 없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 쓰기 제2부분은 한 문항당 무려 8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180점만 합격하면 돼. 어떤 학교는 4급이 있어야지 졸업을 하는 경우가 있는 학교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급하게 찾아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졸업을 못해서. 그런 경우는 저는 쓰기 제1부분, 2부분을 확실하게 다져서 좀 쉽게 가자라고 강조를 해드려요. 그만큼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제일 쉽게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영역이 최소 20점에서 30점을 올릴 수 있는 영역이 쓰기 제1부분과 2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마지막 정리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난이도 너무 높은 건 아닌데요. 항상 나오면 틀리는 문제가 있어요. 이거 형강할 때도 되게 많이 틀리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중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92번. 4개 제시어 보이십니까, 여러분? 3초 정도 시간 드릴게요. 1번, 2번, 3번 보기에서 정답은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시고 정답 체크해 보실게요. 자, 정답은요. 먼저 한국어로 해석을 해드릴게요. 비가 온 이후의 도시는 많이 시원해졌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정답 뭐예요? 많이 시원해졌다라고 해서 2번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한국어의 어순 때문에. 그런데 틀렸어요. 2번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1번. 1번이었어요. 비가 온 이후의 도시는 많이 시원해졌다. 쌤, 왜 이런 어순이 만들어집니까? 자, 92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92번은요. 许多 때문에 거의 다 틀리더라고요. 맞아요, 쌤. 저도 许多 때문에 틀렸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학우님들 계시거든요. 그럼 한번 볼게요. 그럼 许多는요, 형용사예요.
형용사는 보통 명사를 꾸며주는 관용어로 쓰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쓰였냐? 또 역시 쓰임을 생각해 주셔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雨后的 더 나왔으니까 앞에 있는 제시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뒤에는 무조건 누구요 여러분? 명사가 나와야 된다. 이 문제는 너무 시험에 많이 나와서 더 이상 강조 안 해드릴 거예요. 사급 공부하시면서 분명히 정확하게 학습해 주고 가셔야 돼요. 더 뒤에는 명사. 자, 여러분 7월 시험에 凉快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8월 시험에도 나오는 거죠. 8월 시험에 이렇게 공부하면 어디도 나올 수 있다? 쓰기 제2부분과 다른 영역이 충분히 9월 시험에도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우세요. 심지어는 凉快가 1부분에 나왔고 2부분에 따뜻하다, 暖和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까지 관련된 어휘들을 충분히 복습하고 가십시오. 제가 강조해드린 이유가 여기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이 시원해졌다, 시원해졌다, 凉快了. 그렇죠? 그러면 어디가? 도시가. 그러면 술어는 잡을 수 있어요. 시원해졌어요. 凉快了. 도시가요. 주술은 잡았어요. 그리고 마땅히 주어 앞에 들어가야 될 관용어까지 잡았어요. 비가 온 이후의 도시는 雨后的城市. 근데 조금 전에 제가 해석할 때도 많이 시원해졌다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국어적인 의미 때문에 많이 许多 한국어적인 해석으로 许多凉快了 이렇게 어순배열했던 친구들이 형강에서 대다수였어요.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중국어는요. 모든 결과는 술어 뒤에 배치됩니다. 뭐는 여러분 결과는 술어 뒤에 배치되어서 뭘로 활용이 되냐면 보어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许多가 형용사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쓰였다? 보어로 쓰였다. 이 쓰임을 몰랐기 때문에 틀릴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함정이었어요. 한국어로 해석했더니 아, 술어 앞에 부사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결과는 어디 뒤에 배치되어서 술어 뒤에 들어가서 보어로 쓰였다. 요것들을 체크해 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의 핵심입니다. 보어는 항상 어디 뒤에 배치된다? 술어 뒤에 배치된다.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비가 온 이후에 도시가 많이 시원해졌어요. 雨后的城市凉快了许多. 저만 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주셔야 돼요. 雨后的城市凉快了许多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어는 반드시 어디 뒤에 배치된다? 술어 뒤에 배치된다. 이런 기본적인 어순을 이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누가 눈에 딱 보이세요? 비교문 나왔어요. 비교문 나오면 주어, 비, 비교 대상, 그 뒤에 술어, 결과 요런 어순들이 먼저 만들어져야 돼요. 모른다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이거 앞강에서 바로 나왔었어요. 분명히 肯定. 그러면 끊어서 읽어볼게요. 부사 그리고 계사구 비교 대상 나왔어요. 남방보다.
여러분, 저는 북방에서 유학했다고 듣기 강의에서도 많이 강조해드렸어요. 북방과 남방의 표현의 차이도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북경을 중심으로 해서 北方이라고 하고요. 상해를 중심으로 해서 南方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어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북방이요. 北方. 분명히 남방보다 肯定比南方 술어 나왔어요. 여러분, 저라면 이거 분리시킬 거예요. 많이 시원해졌다. 조금 전에 봤던 문제였잖아요. 凉快了许多 대신에 만약에 许多가 너무 어려웠다면 多了 했으면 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세 번만 읽어볼게요. 凉快多了，凉快多了，凉快多了. 쌤, 저는 아무리 설명해도 보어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감을 만드세요. 많이 시원해졌다. 요렇게 외우면 나중에 응용 문제 나왔을 때 아, 许多처럼 결과를 나타내는구나. 그러면 술어 뒤에 넣어주면 되겠구나. 자연스럽게 어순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뭐예요, 여러분? 비교문이죠. 그런데 술어가 凉快인가요? 아니죠. 여러분, 이거는 한 단계 더 응용된 문제예요. 觉得라는 긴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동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 문제 굉장히 많이 틀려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주술 잡으시고요. 목적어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졌다? 비교문의 구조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북방이요. 분명히 남방보다 많이 시원합니다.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목적어의 다양한 형태를 지금까지 7탄까지 공부하셨는데요. 요런 뭐 긴 목적어도 나올 수 있고 연동 구조도 나왔고요. 심지어는 비교문까지도 나오고요. 목적어만 복잡한 것이 아니라 주어도 긴 게 나왔다. 이런 등등의 문제들을 접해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응용된 문제들은 교재에 없어요. 4급 교재에. 다 옛날에 나왔던 기본적인 문제들만 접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셨을 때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이거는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문제들을 접하면 조금 사고가 그쪽으로 훈련이 되었기 때문에 하실 수 있어요. 그럼 끊어읽기 사소하게 해볼게요. 내가 생각하기에는요. 북방이 분명히 남방보다 심지어는 요렇게도 분리돼서 시험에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읽을 때는 같이 읽어주셔야 되는데 시험에는 요렇게도 분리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매칭해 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북방이 분명히 남방보다 많이 시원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我觉得北方肯定比南方凉快多了 이렇게 해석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비교문에서도 많이 쓰이지만 항상 술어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결과가 나온다. 그럼 다시 얘기하면 이 문제를 풀었다면 지금 이번 2024년 8월에 시험에 나왔던 凉快了许多까지 응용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보실게요. 我觉得北方肯定比南方凉快多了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문의 어순 생각하시고요. 항상 모든 결과는 어디 뒤에 배치된다? 술어 뒤에 들어가서 보어로 쓰인다 라는 기본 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92번이었습니다. 자, 그럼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응용 문제. 자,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있어요. 일단은 비교문이 보이죠. 그럼 비교문, 주어 비, 비교 대상 넣으시고요. 술어 들어가야 돼요. 술어 나왔어요. 재밌다, 有趣. 재밌다, 有趣. 자, 그런데 여러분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있는 게 비교문에서는요, 아무 정도부사를 쓸 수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정도부사는요, 뭐 很이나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제가 수업 시간에 굉장히 자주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잘하면 非常好 이런 말 되게 좋아하거든요. 非常이나 기본적인 정도부사가 있어요. 그런데 비교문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정도부사를 쓸 수가 없어요. 딱 정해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의 가장 대표적인 그리고 좀 어려운 약간 조음이라고 했을 때 稍微를 써주셔야 돼요. 이 稍微는 심지어 독해제 일부분에 빈칸 채워넣는 문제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조금이라고 했을 때 有点 있잖아요. 우리 비교문에서 有点 쓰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거나. 그래서 뭘 써야 된다? 有点 안 되고 稍微만 비교문에서 써야 된다. 요런 부분까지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재밌다. 稍微有趣. 그러면 이제 딱 머릿속에 비교문 나왔으니까 제시어 체크하시고 주어 비 비교 대상 술어 그뒤 결과 요거의 어순에 맞게끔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주어가 뭐가 들어갈까요? 여러분 수업은요, 한 타임 한 타임으로 나눠져 있어요. 50분으로. 그래서 50분 한 그 한 타임의 수업을 뭐라고 하냐면 节라는 양사를 써요. 그래서 이 수업은 这节课 이렇게 써요. 그럼 비교문 나왔어요. 비. 그럼 비교 대상은 뭐예요, 여러분? 조금 전에 앞서 들었던 수업보다 이렇게 비교 대상이 들어가는 거죠. 이 수업이 앞서 들었던 수업보다 这节课比上节 그럼 술어 들어갑니다. 有趣. 저라면 여러분 이거 분리시켜 놨을 거예요. 그럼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약간 조금 稍微有趣. 여러분 이거 분리시키면 5급까지 수준이 올라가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부사어의 어순은 뭐예요? 부족해죠. 그런데 정도부사는 예외예요. 이거 정말 많이 물어봐요. 쌤 부족해라면서요. 근데 왜 부사 술어 앞에 들어갔어요? 개사구 앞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도부사는 열외. 왜요? 어순이라는 것은 누구와의 관계가 긴밀해져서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정도부사는 술어와의 관계가 긴밀하기 때문에 무조건 술어 앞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약간 재밌다, 稍微有趣 여기까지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남은 제시어가 누가 있어요, 여러분? 좀 있죠. 些. 여러분 이 些는요, 누가 생략이 됐어요? 이가 생략이 됐어요. 수사. 약간, 조금, 좀. 이 些에 이가 생략이 된 경우예요. 그래서 些 때문에 92번 문제 다 틀리더라고요. 여러분 些의 위치 어디예요?
주어 비, 비교 대상, 술어, 그 뒤에 결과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些는 결과를 나타내는 보어로 쓰였다. 그래서 좀 재밌다. 약간 좀 재밌다. 稍微有趣一些의 이 생략이 돼서 些 이거 정말 많이 틀리죠. 여러분들이 기가 막히게 틀리는 문제들만 제가 선별해서 가지고 왔어요. 세 문제만 보더라도 여러분, 나 이것 때문에 틀렸는데? 나 이 단어 때문에 틀렸는데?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시험 전에 정확하게 비교하고 정리하고 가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비교문 나왔습니다. 这节课比上节 정도부사 아무거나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이라고 했을 때 稍微 술어와의 관계가 긴밀해서 稍微有趣 그 뒤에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된다? 些가 나옵니다. 이 문제 자체로만 봤을 때는 난이도 상에 해당하는 문제니까요. 꼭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비교문에서 稍微가 좀 어려워요. 그럼 비교문에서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정도부사는요. 아실 거예요, 여러분. 훨씬 더 更이나 아니면 게다가 还라는 부사를 제일 비교문에서는 기본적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까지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这节课比上节稍微有趣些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항상 술어에 대한 결과는 어디 뒤에 들어간다? 술어 뒤에 들어가서 보어로 쓰인다. 특히 비교문에서 정말 많이 쓰이더라까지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듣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막바지, 그럼 막판 뒤집기 가능합니다. 그래서 쓰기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 잘 하셔가지고요. 매일 이해될 때까지 듣고 써보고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빨리 부지런히 더 다양한 강의로 준비해서 바로바로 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大家辛苦了，再见。